사랑의 하나님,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루 차분하면서도 즐겁게 하소서. 하나님이 허락하신 하루 평온하면서도 설레게 하소서. 천천히 보게 하소서. 세심히 듣게 하소서. 기쁘게 살게 하소서. 충만히 살게 하소서. 앞서거니 뒤서거니 하는 인생, 앞섬에 자랑하지 말게 하소서. 뒤섬에 초라하지 말게 하소서. 앞섬이 시험이 됨도 알게 하소서. 뒤섬이 은혜가 됨도 알게 하소서. 감사하되 겸손하게 하소서. 겸손하되 꿋꿋하게 하소서. 모든 날을 있게 하신 뜻을 배웁니다. 모든 일을 겪게 하신 뜻을 배웁니다. 다 알지 못하게 하신 뜻을 배웁니다. 다 얻지 못하게 하신 뜻을 배웁니다. 눈에 보이는 결과가 아니라 하나님 앞에 있음이 복이게 하소서. 손에 잡히는 열매가 아니라 하나님 뜻을 따름이 복이게 하소서. 저희 보기에 완벽함이 아니라 약함과 부족을 앎이 복이게 하소서.
다른 기쁨을 알게 하소서. 다른 평화를 알게 하소서. 다른 자유를 알게 하소서. 다른 나라를 알게 하소서. 일상에서 그게 보이게 하소서. 삶에서 그게 느껴지게 하소서. 마음 잘 지키며 살겠습니다. 믿음 잘 지키며 살겠습니다. 함께 하시며 인도하소서. 곁에 계시며 보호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